지난 3월 2일이죠. 이만희 신천지 총회장의 기자회견에도 이목이 집중이 됐습니다. 비평에 앞서서 당시 영상 먼저 좀 보시죠.
네, 국민일보 전국 민박 기자입니다. 정말 본인은 영생 불사한다고 생각하십니까? 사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, 또 정말 말세의 징조이라고 생각하시는지.
오늘 질문하실 때요. 이번 코로나19에 대한 질문만 해주십시오. 그건 지금 시간에는 하지 않기 때문에 안 하겠습니다.
언론의 수준이 보여준 현장이었어요. 왜냐하면 사실 이만희 총회장이 연출한 건 기자회견이 아니라 퍼포먼스입니다. 기자회견 아니에요. 이 자리는 자신이 하고 싶은 어떤 거 읽고 나서 뭐 절 두 번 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퍼포먼스인데, 그렇다면 이성적 집단인 기자들은 이 퍼포먼스를 깨고 진실과 사실을 얻었어야죠. 대개의 평범한 시민들이 가서 그냥 자신의 핸드폰이나 카메라로 찍어서 올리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.
자, 그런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. 해당 기자회견 이후에 언론에서 또 주목을 한 게 있어요. 바로 신천지 총회장 이만희의 손목시계입니다. 기자회견 직후에 경향신문이 박근혜 시계찬 이만희 국민께 사죄, 정부의 협조 나갈 때 엄지척이라는 기사에서 시계를 클로즈업한 사진을 함께 실었거든요. 기자회견 당일 그 포털에서 모든 매체를 기준으로 검색을 해봤더니 제목에 이만희 시계가 포함된 기사만 무려 193건이었습니다. 이만희 총회장의 시계가 이렇게 유독 부각이 돼서 보도가 될 이유가 있었을까요?
이만희가 친 덫에 언론 스스로 걸어 들어간 격이라고 저는 봅니다. 거의 좀비 같은 수준으로 이만희 총재가 말하는 것들을 따라가고 있는 형국인데요. 게다가 이 어떤 시계를 찼다 혹은 엄지척을 했다라는 것 자체가 정확하게 어떤 행동이고 어떤 의미를 갖는지 아무도 알 수 없어요. 근데 이걸 마치 사인, 시그널을 해석하듯이 모든 언론들이 매달려서 의미가 없는 행동에 의미를 부여해서 해석하고 거기에 대한 맥락까지 제공을 하고 있는 겁니다.
심지어 어떤 기사가 났었냐면 이만희 총회장이 사망했을 때 어느 곳에 안장되어야 맞는가라는 것. 이 언론이 굉장히 사회적 낭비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브레인스토밍을 좀 해봐라. 그래서 우리 엄마, 우리 딸, 우리 동생이 무엇을 듣고 싶을지를 좀 생각을 해서 그 기사를 좀 시작을 하는 것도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.